네, 유튜브분들 안녕하세요. 강신이되고파입니다. 자, 까치 이거 열쇠가 3개가 모여가지고 요걸 한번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요거는 또띠, 아니면 또띠 노미니 MC LA top price 30 선수팩이고요. 확률이 상당히 좋습니다. 요걸 한번 제가 몸빵 개봉 해볼게요. 아, 떨려. 엘리크, 오르솔리니, 토마스 무르크, 베르데, 온드레이 쿠델라, 아니야, 이바네스. 가겠습니다. 제발 또띠. 아, MC인데 10번 누구야? 어? 질라탄? 얼마지 질라탄? 와, 엄청 떨어졌네 가격이. 깜짝 놀랐네요. 질라탄 가격 많이 떨어졌. 7억 8천짜리. 뭐 아쉽긴 한데, 예, 공짜로 주는 거니까 요렇게 됐네요.